가라.
컴퓨터가 힘들.
가라 개미 애교 부리기.
네?
개미님 애교 부리면 나갈게요.
어, 광장 이로 이동하자.
저도요.
<laughs>
개미만 남겨두고.
<laughs>
내가 내가 시켰는데. 애초에 지금 개미 스피커도 못 켜는 것 같은데.
개미야 시작하면 말해줘.
개미 왜 이렇게 <laughs> 시작하면 말해주는 뭐야.
개미야 진짜.
안 들을 거면서.
와와님과 좋은 시간 보내세요.
<laughs> 뭔 소리야 너는.
음,
아, 개졸려.
월월.
졸리다 너무 귀척이야.
졸리다가 귀촉이라고?
엥. 귀척해서 죄송합니다.
귀척해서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졸려라고 안 쓰고 잠 온다고 할게요.
예 왜 그렇게 되는 거지?
죄송합니다. 아니야, 우유야. 우리는 원래 귀여워가지고 괜찮아.
우유는 귀여운 거란다. 귀여움 척도 한계 초과라는 뜻.
탈룰라, 탈룰라 레전드.
나가세요. 뭐래누. 김로이특, 핑프임,
싸우겠다.
아 근데
김로이는,
핑크프린세스도
물어봤던 게 안 물어본 게 되진
김로이는 괜찮아.
프린세스다.
않잖아.
아니 핑크 니너.
그래 잘했어.
핑크 프린세스도 프린세스다.
<laughs> 핑거 프린 핑크가 아니라
핑, 핑크가 아니라 핑거, 핑거.
이제 안 물어보잖아.
핑거예요 핑거.
우유야, 핑거 프린세스야. 핑크. 여기 지금 존재하는 거지.
이상해.
핑크프린세스가 니은냐.
프린세스니까 여성 멤버인가 봐. 처녀 귀신이다.
헉 들켰다.
번역 귀신.
개미 처녀였고. 아, 어, 어? 잠, 잠깐.
누구지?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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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개미가 뭐 어쨌다고요?
네.
아니, 아니, 아니.
개미였음?
아니,
왓.
내가 뭘
아니,
네.
들은 거지?
아니요.
왓. 네.
아니요.
개미 처녀임?
음.
네.
아니, 그게 아니라.
네.
어 퐁실 나무위키
네.
아니,
문서에다가 쓸 거 추가됐다.
네.
아니, 아니요.
에이 링크. 처녀 말고 남자를 뭐라고 하지?
메리트가 있나 그렇게 하면?
총각. 속된 말로 다른 게 있긴 함.
동정? 동정 귀신?
아니, 이게, 이게 있긴
총각 한자야?
아다.
함. 이게 있긴 함.
아다. 아니 <laughs> 저기요.
퐁실 논란 스택 자꾸 쌓인다고.
아이씨 나도 뭐 아무것도 모르고 읽었네. 아이씨.
아다, 아자.
아자, 아자, 파이팅!
아자 아자는 씨 오타냐고. 미친 거 아니야 진짜. 대가리를 찍으며.
경고 일 회.
예.
경고 일 회.
유, 개미님 아다심?
아, 야, 무슨 소리야.
자질이 엄청나네.
잠깐만, 우유야, 우유야, 잠깐 그건 아닌 것 같아. 우유야,
뭐라고 했는데? 아니 <laughs>
개, 우유야, 그, 직, 직접적인 그거는, <laughs> 그건 아니다.
어이.
아니 미친 키키으지
저, 아니, 어,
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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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조용해졌다. 한바탕 소동이 지나갔어. 아니, 미친 우유야.
어릿광대들 평소 행실.
우유야.
아다.
저기요.
<laughs> 아니, 그만해.
어나
맙소사.
우유야, 그만해.
많이 이응차 없는. 아 죄송.
아니 심심하다고 그냥 폭탄 투하해 버리네.
경고 삼 회.
미친 거 아니냐고.
경고 삼 회.
경고 삼 회 미쳤냐고.
유. 와.
모르겠다. 아디다스? 오.
아. 디.
아니, 우유야, 우유야.
아니 미친.
다스.
우유야.
아 근데 아 근데 뭔가 어렸 어렸을 때 같으면은 뭐지 어릴 때 같았으면은 '아 왜 나 빼고 얘기하는 거야.' 했는데 지금 생각해 보면 나도 저 나도 이런 입장이 돼 본 적이 있어 가지고 아 아 내 내가 내가 들을 때 약간 충격적인 내용이 살짝 섞여 있을 수도 있구나. 어.
맞아. 그 진짜 듣기
음.
그래서 그래서 살짝 오 초 고민했어.
전까지는 모르는 것 같아.
'아 가야 되나?' 하고.
그래 히피야.
아니, <laughs> 우유야.
너랑 아다 얘기를 할 순 없잖냐. 와.
씨 아니 저렇게 말하면서 그냥 자꾸 달아.
진짜 우유 개맵네.
어, 나, 나, 나 되게 우리 멤버들 순둥이들만 데리고 왔다 생각했거든?
너 매운 우유로 해.
매운맛이었구나, 다들.
우유 고삐 풀렸네.
어.
매부유.
알아.
꺼토미 히라.
꺼토미라, 히토미 꺼라.
아 나 진짜 별거 다 나오네 그냥.
미안해 끌게.
음.
히토미?
"미안해." 그렇게 하면서 받아주지
아니,
미안해 끌게는 뭔데.
말라고.
히토미가 뭐?
아, 아, 아니, 아니, 알지 마. 그건 진짜 알지 마. 얘들아, 그건 진짜 아는 게 아니야.
아니, 나 말고 다 알고 있는 거야, 지금?
왜? 뭐 아니 그니까 몰라도 된다고.
와,
제발, 제발 몰랐으면 좋겠어.
아, 여기 무섭다.
난 오늘부로 느꼈다. 단우유는 미친 사람이라는 걸.
히피가 히피가 그 진 진라면 순한 맛이면은
왜, 우유야, 맹이라니. 지금 같은, 같은 크루
뭘 뭘 해 달라고
와.
멤버한테 아다 이러고 있는데. <laughs>
진짜.
나는 일단은 그러니까
맹이라니.
미친 사람들 아니야 이거.
그러니까 나는 일단은 그러니까 저 누나는 그냥 그 수프 안 넣은 그냥 면 면 면이라고 친다면은 나는 그냥 그 진라면에 김치 곁들여 먹는 거고 어
아,
어.
여기 중에서 이 중에서 염라 염라대왕은 저 저 단우유 님인 것 같은데.
염라. 어, 딱
나는 맹물.
어 맞아, 맞아.
빨간색인 이유가 있었네.
잠시만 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예. 아니, 글쎄, 쥐와와가 말이야.
아직 안 갔어.
그걸로 쇼부다.
예.
안 갔을 줄 알고 그렇게 얘기했지. 다녀와.
좋아, 갈게.
저도 화장실.
응, 우유도 다녀와.
열두 시?
나도 화장실.
다 화장실 미팅 간다.
화장실 미팅. 헐, 쟤네 셋이서 화장실 가가지고 우리 얘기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막 우리 그, 어, 누, 누구 고를 건지 그런 거.
다들 소변기
<laughs>
우, 우, 우유야?
떨어져서 씁시다.
우유야?
<laughs> 형님 제가 형님한테 할 말이 있는데요. 이거를 말을 해도 될진 모르겠는데.
헉.
<laughs> 왜 혹인
어,
고백한다.
어.
왜 혹인데요?
팝콘, 팝콘.
왜 혹인 왜
고백한다.
야, 팝콘 가져와.
혹인데요?
고백한다.
두근두근 뜸 들이는 거 보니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들으시면은 속상할 수도 있는 게
사귀어라,
아.
난 뭔지 알 것 같아.
사귀어라.
음, 나는 뭔지 알 것 같아.
난 나는 난 뭐지 그 우리 우리 팀 크루에서 여기 중에서 제일 어색하다고 한 어색하다고 한 사람이 개미 형이었거든요.
아, 아, 밑으로 둘 다 보내고 싶다.
에이 링크. 와 이제 호감도 올리는 거임?
호감 호감도 다 떨어진 것 같은데.
너무 올리면 안 돼, 얘들아. 알지?
개미 미연시 디귿디귿.
야, 개미, 그니까 개미를, 개미 하렘이다.
미안해요. 히피님 저랑도 말 놓아요.
응.
놓자고 무서워요.
우유야, 나랑 놓자고.
무서워요.
아니 이걸 그대로 쓰네.
아, 진짜.
그래요.
<laughs>
그래요. 안녕하세요. 아니 안녕하세요가 아니에요.
어?
아이 안녕하세요가 아니에요. 어 안녕. <laughs> 아니 미안. 아니 미안, 미안, 미안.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너 무섭나 보다.
<laughs>
미안해.
아니,
앞으로 수위 드립 안 칠게.
저 거짓말이다.
그래 제발.
그래.
아다하자. 화이팅.
네?
아이씨, 우유.
네?
단우유한테 그거 빼면 뭐가 남나.
네? 네?
잠깐만요. 잠깐만요. 도
내가 아들 낳으면 여기 막내 시킬게.
아, 아, 아.
한 십삼 년만 기다려.
그때면은
음.
어, 서른여섯 살 안까지 아들 낳아야 함.
삼십 세가 넘었는데.
안
이미 지금 낳아야
와 그
돼.
되지 않을까?
와.
지금부터 여자친구를 구해야 하지 않을까, 그러려면?
그 그니까.
음, 가서 일 년 안에 아들을 낳으세요.
세상에. 겁나 빡빡한데?
여자친구 급구,
근데
안-
남자친구 급구, 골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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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뱅이.
네 어떻게 보면은 아직 아니 그러니까 어린애
어, 그러면 둘이 사귀면 되겠다. 개미랑 우유랑 <laughs> 서로 급구 중이면은.
오. 어이씨.
우리 둘이 애 낳으라고요?
아니, 잠깐. 자, 아, 우유야, 제발. 우유야, 제발.
수영님 가져오셨나요? 예.
아,
미친놈들아.
난 오늘부로 개미 우유를 지지하겠다.
음. 모르겠다.
저희 사귄대요.
그렇게 됐다.
뭐야, 당사자들도 모르는 거였어.
잘 부탁합니다.
잘 부탁드
와,
잘 부탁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휴.
십삼.
십삼 년만 버티죠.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